중국어를 좋아하고 중국어를 공부하며 중국어를 잘하고 싶은 중국어 학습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HSK 합격 폭격기 양영호 강사입니다. 자, HSK 삼 급 필수 어휘를 주제별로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사람과 생물입니다. 자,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 잠깐 안내 드릴게요. 우리가 어, 단어를 외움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이 관련된 단어끼리 모아놓는 게 매우 중요하거든요. 우리 책이 그렇게 구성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핵심 어휘를 정리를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중국어의 어순을 익힐 수 있도록 제가 중국어 대표 문형을 소개하겠습니다. 예문을 통해서 적용을 해볼 거고, 확인 테스트, 마지막에 확인 테스트를 통해서 우리가 실제로 이러이러한 단어들이 어떻게 시험에서 출제되는지 한번 실전 적용까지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갑니다. 자, 일단 가족을 가볼게요. 자, 할아버지를요, 爷爷라고 합니다. 爷爷. 자, 여기 보시면은 아버지 부자에다가 뭐가 들어가냐? 할아버지. 예, 허리가 이렇게 꾸부정하시잖아요. 지팡이를 짚고. 그래서 요거는 꾸부정한 허리에 지팡이를 짚고 있는 모습, 이렇게 상상하시면 되겠습니다. 爷爷. 자, 할머니도 있습니다. 奶奶라고 하죠. 奶奶, 할머니. 가능하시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웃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별표 백 개 들어갑니다. 이웃을 중국어로 邻居라고 합니다. 邻居 정말 많이 나와요. 삼 급은 물론이고 특히 사 급, 오 급까지 계속 나옵니다. 알겠죠? 邻居. 자, 여기서 주의할 점 하나. 邻居를 공부하면은 이웃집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는데 얘는 주로 뭘? 사람을 가리킨다는 걸 주의하셔야 돼요. 邻居는 주로 사람이다. 알겠죠? 만약에 이웃집이라고 할 것 같으면은 뒤에 家를 넣어서 邻居家라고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물론 邻居라는 것이 이웃집이라는 뜻이 있어. 근데 시험에 그렇게 안 나온다고. 사람으로 나온다고. 邻居, 이웃. 자, 그 다음에 뭐가 있다? 삼촌, 아저씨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叔叔, 叔叔. 그쵸? 네, 叔叔. 그 다음에 뭐가 있느냐? 아주머니. 자, 별표 들어갑니다. 阿姨, 아주머니입니다. 阿姨. 정말 많이 나오고요. 여러분들 여기에서 만약에 앞에 성씨가 마씨다 그러면 马阿姨가 되겠죠. 마씨 아주머니입니다. 그리고 또 앞에 붙여서 이웃인 마씨 아주머니 해갖고 邻居马阿姨 이 형태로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그럼 해석할 때는 이웃인 마씨 아주머니가 되는 겁니다. 기억하기. 자, 됐습니다. 다음. 자, 인물 가보겠습니다. 별표 들어갑니다. 운전기사를 중국어로 司机라고 합니다. 운전기사 司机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손님이에요. 客人. 한자에서는 이걸 손님객이라고 하죠. 客人입니다. 손님은 집으로 모셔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붕을 위에 그립니다. 그렇죠? 客人.
자, 经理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얘는 한자로 읽으면 경리가 되지만 절대 경리라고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얘는 사장 혹은 지배인, 매니저라고 해석합니다. 주로 사장으로 많이 쓰집니다. 자, 동물 가볼까요? 여러분들 동물을 중국어로 动物라고 합니다. 动物. 动인지 움직이다라는 뜻이거든. 움직이는 물체. 그렇죠? 동물입니다. 뭐가 있을까요? 말이 있습니다. 마. 자, 성조가 몇 성이냐면 삼성입니다. 여러분들. 아, 말이 어때요, 여러분들? 이 사람이 중간에 앉을수록 이렇게, 이렇게 허리가 쭉 내려갔잖아요. 그래서 삼성이 돼요. 마. 얘랑 비슷하게 생긴 글자가 있어요. 바로 새입니다. 새를 중국어로 鸟라고 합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뭐가 달라졌죠? 점이 두 개가 추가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말에서. 새의 머리에 깃털이 달린 거다. 그리고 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여기에는 삐침까지 들어가는 차이점이 있긴 있습니다. 말에서 쉽게 변형할 수 있다. 뭐? 점 두 개만 더 추가하면은. 알겠지요? 음, 새입니다. 가끔 여러분 시험에는 뒤에 이게 붙어 있을 때 있어요. 이게 얼화시킨 거다라고 말하는데 비교적 작거나 아니면 귀여운 느낌을 주는 물체에 얼화를 시키는 경향이 있어요. 鸟, 그냥 여전히 새예요. 새의 새끼 아니에요. 그냥 鸟, 새입니다. 꽃에다가 花이라고 해버리는 것처럼 아시겠죠? 주의하시고요. 새입니다. 자, 또 어떤 동물이 있느냐? 자, 별표 들어갑니다. 판다를 중국어로 熊猫, 熊猫라고 합니다. 예, 이런 熊이 사실 곰이거든요. 猫는 고양이죠. 직역하면은 곰처럼 생긴 고양이 라는 거죠. 사실은 원래 얘가 熊猫의 순서가 아니었고요. 원래는요, 猫熊이었습니다. 그러면 판다는 곰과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곰으로 끝나는 게 합리적인데 여기서는 거꾸로 곰, 고양이라고 써놨습니다. 이거는 유래가 있는데 어떤 한 기자의 잘못된 어떤 표현으로 이렇게 됐다고 합니다. 熊猫 판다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판다 어떻나요? 귀엽죠? 귀엽다를 可爱라고 합니다. 왜냐? 爱는 사랑하다라는 단어인데 可는 동사 앞에 있을 때 뭐뭐 할 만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거든요. 그러면 可爱가 되면은 사랑할 만하다. 즉 그래서 귀엽다가 됩니다. 자, 여기서 응용 하나 갑니다. 만약에 볼만하다라면 어떻게 할까요? 보다는 뭐라 그러죠? 看. 그 앞에 뭐를 可를 쓰면은 볼만하다. 즉 可看 볼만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동물을 세는 양사가 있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마리, 只라고 합니다. 몇 성이냐면 여기는 일성이에요. 아시겠죠? 동물을 세는 양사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한 마리의 판다라고 하면은 一只熊猫,一只熊猫 한 마리의 판다가 되겠죠. 여기서 하나 더. 얘 자세히 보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알고 있는 단지라는 단어와 똑같죠. 바로 그 단어 맞습니다. 하지만 이때는 성조가 몇 성이다? 삼성이 돼요. 只, 단지, 只, 마리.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같은 글자입니다. 성조가 달라요.
자, 식물 가볼까요? 식물 가장 중요한 게 바로 꽃이겠지요. 꽃을 화, 얼화시켜서 화이라고 많이 부릅니다. 실제로 구어에서 회화에서는요. 그 다음에 뭐가 있냐? 우리가 화초라고 그러죠. 초에 해당하는 글자가 바로 사오입니다. 풀이에요, 풀. 화草, 화초, 꽃과 풀. 자, 그 다음 뭐가 있을까요? 나무가 있는데요. 나무 숫자, 자, 중국어 발음으로树라고 합니다.树. 여러분들 나무 요 글자를 쉽게 외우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 나무니까 나무 목자가 들어가겠죠. 이렇게 쓰는 게 나무 목 맞아요? 맞다 하고 对라는 말을 쓰면 돼요. 对, 맞다, 옳다 이렇게 쓰면은树, 나무라는 글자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쉽죠? 네, 나무 맞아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고, 어, 이게 식물을 심다라고 하는 동사가 있는데요. 바로 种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种. 심을 때는 땅에 박아야 되니까 몇 성이다? 사성이 되는 것이. 种, 심다. 그런데 얘가 많이 种, 삼성으로 읽게 되면 종류라는 뜻의 양사가 돼요. 그렇죠? 일종의 동물이라고 할 때 种, 양사로도 쓰여질 수 있다. 기억하시고요. 자, 이번에 존현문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중국어 어순을 익히기 위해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법이라는 것을 배울 수밖에 없는데 어떤 문장, 어떤 문장 이름을 붙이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 좀 당황스러울 수 있을 텐데 잘 들어보세요. 존현문이란 뭐냐면은 어떠한 장소에 무엇이 존재하거나 출현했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문장이에요. 가장 핵심은 뭐냐? 가장 핵심은 장소를 나타내는 혹은 시간을 나타내는 단어가 주어 자리에 옵니다. 주어가 왔으니까 그 다음에 뒤에 뭐 동사가 오겠죠. 예. 이때 동사의 의미는 뭐의 의미다? 존재나 출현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대상은 존재하거나 출현하는 대상은 목적으로 제일 끝에 오게 돼요. 그래서 어떠한 장소에 무엇이 동사했다 이렇게 됩니다. 예문으로 확인해 볼게요. 자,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邻居 이웃을 가지고 왔습니다. 기억나시죠? 邻居. 자, 이 예문인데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楼上搬来了一位新邻居。楼上搬来了一位新邻居。 자, 여기 보시면은 楼上이라는 것이 위층입니다. 장소가 되는 거예요. 위층에는 장소가 주어로 왔어요. 그 다음에 搬来了, 了가 붙었으니까 얘가 동사라는 걸 알 수 있겠죠. 搬이라는 것은 옮기다라는 건데 여기서는 이사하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여, 어, 위층에는 이사 왔다가 되겠죠. 어, 장소, 그 다음에 출현, 그 다음에 무엇이? 이외 한 명의 새 이웃이 이사 왔다가 되겠죠.
무슨 문장이다? 전현문이다. 왜? 장소가 주어가 됐고 동사는 출현의 의미를 갖고 있으니까 전현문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전현문에서 목적어는 목적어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을, 를로 해석해야 된다라고 오해하는 경우가 많은데 중국어의 목적어는 정확한 용어로 빈어라고 부르거든요. 범위가 더 넓어요, 우리 목적어보다. 그래서 중국어의 목적어는 뭐로 해석될 수 있다? 을, 를뿐만이 아니고 이 가로도 해석될 수 있다는 걸 주의하세요. 아시겠죠? 동사 뒤에 있기 때문에 목적어라고 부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 가라고 해석됐다고 해서 주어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주어는 누구이기 때문에? 장소, 楼上 이미 주어로 왔기 때문에 주어가 왔으니까 동사 와야지. 이사 왔다. 출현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가능하시겠죠? 네, 이번에 한번 얘기했으니까 또 기회 있을 때 한번 더 듣게 되면 전현문을 확실하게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다음 갑니다. 자, 우리 HSK 삼 급 쓰기 이 부분에 한자 쓰기 문제가 있습니다. 다섯 문제가 나오는데요. 그거 한번 풀어볼게요. 발음이 제시가 됩니다. 草地上 이렇게 끊어주죠. 땅 위에 开着, 开는 열다라는 뜻 말고 만약에 끝에 花 꽃이라는 단어 올리면은 꽃이 피다라는 거죠. 한자에서 개화라 그러잖아요. 피어져 있다가 되겠네요. 그러면 얘는 뭐냐면 존재의 의미가 됩니다. 존재. 어. 뭐가 피어져 있다? 五颜 다섯 가지 색깔과 六色 여섯 가지의 색깔의 꽃. 이 말은 울긋불긋한 다양한 색깔의 꽃이 피어져 있다. 어디에? 주어가 되겠죠. 草地 뭐가 들어간다? 풀밭이 들어가겠네. 草는 위에 풀초자 쓰고 해를 쓰고 땅을 나타내는 열십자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草地上은 풀밭 위가 되는 겁니다. 가능하시겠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실전 적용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공부한 내용은 뭐다? 사람과 생물 관련해서 꼭 세 가지만 기억할게요. 첫 번째 뭐? 이웃을 나타내는 단어가 뭐다? 바로 邻居, 邻居. 자, 동물 중에서 제일 중요한 동물은 뭐다? 판다다. 뭐라고 한다? 熊猫, 熊猫. 그리고 오늘 중국어 어순을 익히는 대표 문형에서는 뭐? 전현문이라는 걸 공부했다. 장소나 시간이 주어로 오고 그 다음에 동사를 때려준다. 이때 목적어는 이가로 해석될 수 있다라는 점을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의 더 많은 자료와 함께 하고 싶으시다면 다음 검색에 양용의 차이나는 HSK 검색해 보시면 더 많은 자료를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HSK 합격 폭격기 양영호 강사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